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이 십육일 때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을 구하래요. 그러면은 요 이 차 방정식을 세워보면 여기 에프엑스를 이 차 방정식이니까 뭐 최고차항 계수 있을 거고 하나의 근을 알파고 하나의 근을 베타라고 할게요. 지금 이게 영인 방정식인 거, 요 이 차식이 영이 되는 거. 두 근이 나오려면 이렇게 해야, 물론 중근이 더 되는 거죠. 아직 뭔지 몰라요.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생겼고 그 두 근 합이 십육이라 그랬으니까 알 수 있는 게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? 십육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잖아요, 지금. 됐죠? 그리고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얘의 두 근 합인데 이 식은 뭐가 되는 거예요? 그죠? 동일한 f고 x자리 대신에 얘가 들어간 얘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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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어주면 되는 거잖아요. 맞죠? 그래서 f 이공이공 빼기 팔 엑스라는 식은 a에 이공이공 빼기 팔 엑스 마이너스 알파에 이공이공 빼기 팔 엑스 마이너스 베타, 이게 영이 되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을 구하래요. 그러면은 얘가 영이 되려면 이게 영이거나 이게 영이거나, 이게 이 차 방정식 원리죠. 음, 얘가 영이 되려면 어떤 관계식? 그쵸? 이공이공 빼기 알파가 팔 엑스가 되는 거고 방정식의 근은 x를 찾는 거잖아요. 맞죠? 그래서 근 x는 뭐가 되는 거예요? 팔분의 이공이공 빼기 알파, 얘가 요 방정식의 하나의 근이죠. 이게 영 되는 걸 푼 거고. 그럼 같은 원리로 요 자리는 알파 대신 베타가 들어간 거니까 이것 또는 팔분의 이공이공 빼기 베타가 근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아, 요 방정식의 두 근은 얘랑 얘예요. 그럼 이거 두 개 합한 값을 지금 구하란 말이잖아요. 맞죠? 그럼 합하면은 팔분의 사공사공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묶으면 알파 플러스 베타, 결국 이거 구하란 말이고 알파 플러스 베타에 십육을 넣으면 팔분의 사공이사, 얘는 오백삼이죠. 그 정답은 오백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